안녕하세요. 부활 7주간 수요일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인데요. 오늘 복음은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하는 주제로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7장 14절 요한복음을 보시면 저는 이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하는 말씀이 나오죠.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다는 것이 어떤 뜻일까요? 바로 이 말은 주님께서 약속을 하셨을 텐데 바로 약속하셨다는 것, 하느님께서 히브리인들에게 당신의 말씀 약속을 주신 겁니다. 구약성경의 전문 내용이죠. 그리스도께서도 당신 말씀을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겠다고 한 사도들에게 주셨죠. 마태복음 28장 10절. 하지만 주님께서는 다른 의미로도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당신 말씀을 그들에게 주신 것은 모든 세상에서 그 말씀들이 전파되기 위해서죠. 여러분도 우리가 인간은 소통하는 존재잖아요. 소통을 통해서만 인간성이 드러나죠. 인격도 드러나는 겁니다. 인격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 안에 잉태된 생각인데 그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 전파의 의미로 주님께서 당신 말씀을 주셨는데 글을 쓰는 작가들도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글 쓰는 작가들도요, 당신이 직접 기록한 글을 편집자에게 주는 이유가 책을 출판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작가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말씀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전자는 작가의 말씀이죠. 전자는 재매가 있지만 후자 <laughs> 그리스도의 말씀은 재매가 그렇지 못할 수도 있죠. 성경을 읽으면 마음이 편안해야 되지만 성경을 읽으면 <clears throat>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자극을 줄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갑자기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말씀은 자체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반복해서 읽고 기도하는 사람, 말씀을 전파하는 선교사, 그 말씀을 사랑하는 수도자, 세상과 우주를 변화시키도록 인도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읽고 살아가나요? 오늘 복음 또 14절에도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세상은 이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은요, 사실은 하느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아름다운 곳이죠. 즉, 완성된 하느님의 말씀이 바로 세상이잖아요. 창세기 1장 3절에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이루어졌다. 하지만 세상은 또한 하느님의 말씀을 살아가고 실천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같은 세상의 이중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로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세상이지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도 그런 말을 하고 있죠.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다. 두 번째로는요, 사도 요한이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은 하느님께 대치하고 있어요. 어둠이 더 사랑했다, 어둠을 더 좋아했다고 하죠. 사람들은 빛보다. 세상은 하느님과 그분의 업적 그리고 당신의 말씀과 제자들을 미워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초기 교회 때부터 순교 성인들의 경험이지 않겠습니까? 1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고 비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악에서 지켜주십사 하고 빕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기도하시죠. 우리도 주님께 늘 기도드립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온갖 불행과 역경, 적으로부터 보호하기 때문이시죠.
여러 가지 몸의 건강, 장수 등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도는 일방적이 아니라 쌍방적이고 관계적이죠. 대화기 때문에 그래요. 병자는 고통을 견디는 힘을 가지기 위해 기도하죠. 용기를 내고 그것을 찬양합니다. 어려서부터 모험이나 영웅전 이야기를 좋아하는 아이들은 그곳에서 용기를 배워요. 영웅들에게서 온갖 어려움과 위험 속에서 용기를 내어 모험을 하고 전력을 세워 난관을 이겨내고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배우는 것이죠. 실제로 교회 역사 안에서도 순교자들의 용기는 실제의 고통을 극복합니다. 환자들의 용기는요, 병마를 이겨낼 수 있는 실제죠. 자녀를 교육한다고 하는 것과 양육하는 어머니의 용기는 아이를 건강하게 기르는 힘입니다. 이 용기와 힘은 그들 스스로에서 오지 않고 바로 당신 말씀을 들었던 자들 안에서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힘이고 용기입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우리는 오늘도 태안성당에서 6월 매 목요일마다 6월부터 매 목요일마다 영혼 돌봄을 위한 미사 또 성체 현시 강복으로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